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함께 찬양드리며 예배자로 나아가겠습니다. 백구 장, 백구 장, 예전 찬송도 백구 장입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성탄 찬양드리겠습니다. 백구 장 찬양드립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둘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준하셨도다, 구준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드렸네. 구준하셨도다, 구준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예, 한편의 뮤지컬처럼 성탄에 대한 모든 걸 담고 있어서 아름다운 찬송입니다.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룻기 이 장 일 절에 칠 절, 룻기 이 장 일 절에 칠 절입니다. 룻기 이 장 일 절에 칠 절 봉독에 올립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룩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나오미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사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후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아멘.
우리 흔히 하나님의 사건은 우연이 없다. 하나님의 사건은 우연이 없다. 그 말 자주 하잖아요. 오늘 본문이 그런 걸 말합니다. 우리는 우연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세월 지나고 보면 그 우리 삶의 현장의 상황 속에 분명한 하나님의 역사의 개입이 있었던 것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죠. 오늘 본문도 우연인 줄 알았는데 정말 불꽃 같은 눈동자의 하나님의 돌보심이 룻의 생애를 어떻게 인도, 인도하셨는가, 그걸 보면서 우리가 또 감동을 받습니다. 제 룩, 이 룻기 이 장에서는 시어머니 따라 유다인들 베들레헴에 돌아온 룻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삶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삶의 가장 중요한 모습이 시어머니를 어떻게 이 이방 여자 룻이 섬겼는가, 그걸 보여줍니다. 마침 말씀드린 것처럼 보리 추수할 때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침 보리 추수할 때라 이삭 줍는 그 그런 방법으로 호구지책하는 거죠. 먹고 살 수 있는 길, 그걸 연구해낸 거죠. 그 성경에 하면 이삭을 추수하다가 이삭의 밭에 떨어지면 다 줍지 말라고, 가난한 사람들이 주워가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는데 오래전에 세워진 그 법에 의해서 룻이 은혜를 입습니다. 근데 우연히 들어간 것 같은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통해서 이제 룻이 보아스를 만나는 그런 운명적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방 여인 룻이 보아스를 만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하나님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는 그런 은혜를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얼마나 깊고 오묘한가, 그걸 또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자, 이제 이 장에서 처음 등장하는 사실은 이 룻기의 또 다른 한 명의 주인공인 보아스가 등장합니다. 보아스가 어떤 사람인가? 작지만 여러 정보들이 있죠. 보아스는 베들레헴 근교에 많은 밭을 가지고 있는 부유한 지주였습니다. 그 이름의 뜻이, 보아스라는 이름이 그에게 힘이 있다, 이런 뜻이니까 그에게 힘이 있다. 아마 꽤 유력한 자였던 것 같아요. 엘리멜렉과 친족 관계였습니다. 어느 정도 가까운지는 나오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엘리멜렉의 친족입니다. 그리고 그 계보를 보면 뒤에 계보가 나옵니다만 룻기 마지막에 유다 아들 베레스한테까지 올라가요. 네, 그만큼 이 유다 지파에서 중요한 사람이었던 거죠.
그 보아스는 광야에 있을 때 유다 지파의 한 방백이었던 나손의 손자였다. 그리고 여리고 정탐꾼이 올라갔던 여리고에서 만났던 기생 라합에게서 정탐꾼이 결혼했는데 거기서 난 살, 아들이 살몬이다. 살몬. 기생 라합의 아들 살몬. 정탐꾼과 결혼해서 낳았잖아요. 그 살몬의 아들이 보아스예요. 그러니까 역사가 정말 오묘하지 않습니까? 그 율법에 있어서도 유력한 자였다. 또 그렇게 번역되기도 하는데, 이제 보아스가 가진 그 상황 능력에 있어서 어떻게 해서 설명하는가? 유력한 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유력한 자, 다른 말로 부유한 자 또는 유력한 재산가 이렇게 번역하기도 합니다. 또 히브리 성경에서는 큰 용사였다, 용맹스러운 영웅이었다 이렇게도 번역하는 걸로 봐서 지금 때가 사사기 때니까 이 보아스도 젊은 시절에는, 지금은 나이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젊은 시절에는 적들과 전쟁을 통해서 유명해졌기 때문에 용맹스러운 영웅 이렇게 불린 게 아닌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아스는 그 지역에서 영웅적이고 부유한 지주였다. 그리고 사람이 아주 온유하고 가난한 사람을 돌볼 줄 아는 마음이 넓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 룻이 어, 시어머니 나오미를 섬기기 위해서 어떻게 효도를 했는가, 그 모습도 좀 잘 볼 필요가 있죠. 룻 입장에서 시어머니 먹여 살릴 방법이 마땅찮잖아요. 지금 남의 땅입니다. 이방 땅이에요. 외국이잖아요. 그걸 자기가 나가서 자기 뜻대로 하면 될 텐데 그걸 하지 않고 시어머니한테 먼저 허락을 받았습니다. 내가 나가서 이삭 죽게라도 하려고 하는데 가도 되겠습니까? 그 물을 필요 뭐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룻이 시어머니를 존중했다는 거예요. 존중했어요. 그 시어머니 입장에서 그러고 물어주면 그 얼마나 고맙습니까? 무시당한다는 느낌도 안 들고. 그리고 칠 절에 보니까 시어머니 봉양에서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이었다. 그 뒤에 보면 그 보아스가 룻에게 음식을 줬는데 나중에 보면 그걸 남겼다가 또 시어머니 갖다 드렸대요. 그 룻의 이 헌신적인 섬김으로 인해서 보아스가 룻의 효성에 대해서 알고 감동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결국 그게 이 룻의 운명을 바꾸는 계기가 됐습니다. 룻이 계속 이삭을 줄 수 있었던 것도 결국은 이 시어머니에 대한 효성이 동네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물론 보아스가 도와주기도 했습니다만 일꾼들조차도 룻에게는 함부로 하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룻이 시어머니를 섬기기 위해서 보아스의 밭으로 간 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섭리였다.
그 나오미는 또 어떤 상황이었는가? 참 어떻게 보면 참 외롭고 곤란한 여자 아니겠습니까? 곤고한 여자. 근데 하나님 향한 신앙의 정죄를 지켜 그 상황 때문에 그래도 믿음을 지켰잖아요. 며느리 룻이 끝까지 그녀를 봉양했고 또 보아스라는 유력한 친척이 나타나서 그녀를 위로하는 또 그는 은혜를 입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끝까지 경외한 자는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든 도와주고 보호해 주신다. 우리 모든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러분 다시 성탄을 맞이합니다만 열흘 뒤면 성탄이고 이 주 뒤면 한 해가 끝나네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에서 헌신하고 봉사하면 성탄이라는 개념이 그런 개념도 있지 않습니까? 그저 즐겁고 어, 기쁜 날일 뿐만 아니라 성탄을 가만 생각하면 그 얼마나 인간의 헌신이 필요한 날인가. 주일날 그런 설교를 좀 하겠습니다만 그런 자들이 위로받고 복받는 날이 성탄이에요. 룻이 받은 위로는 결국 예수님 말씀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려. 예수님의 그 위로에 구체적인 적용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룻이 시어머니에게 나로 밭에 가서 이삭 줍기를 하게 허락해달라. 내가 누구한테 은혜 입으면 거기 가서 이삭을 줍겠다는 거예요. 고대 시대에 이삭 줍기 한다는 건 정말 그 힘든 일입니다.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하는 일이고 또 젊은 여자 입장에서 나가서 이삭 줍기 하다 보면 아, 그 뭐 남들이 놀리기도 하고 희롱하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감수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걸 감당하겠다고 지금 시어머니한테 얘기한 거예요. 그 며느리로서 시어머니 섬기기 위해서 또 시어머니 또 자신의 생계를 위해서 그런 일을 하겠다 했을 때 나오미가 허락한 거죠. 이삭 줍기는 그래서 상당히 그 겸손한 마음도 필요했지만 어, 자기 자존심도 굽혀야 되고 부끄러움도 감수해야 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룻의 경우 시어머니에 대한 헌신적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걸 개의치 않고 용기 있게 당당히 나간 겁니다. 그 룻의 모습에 보여주는 이 겸손하고 남을 섬기고 헌신적인 사랑, 이게 결국은 하나님 눈에 든 거예요. 참 중요하죠. 오늘 보아스의 신앙과 인격을 알 수 있는 장면이 아주 간접적으로 그러나 아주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사 절에서 구 절에 보아스에 대한 내용이 나 사 절에 칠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보아스는 베들레헴에서부터 자기 밭으로 왔단 말이에요. 추수 때가 됐으니까 왔겠죠. 근데 일하는 자들을 보고 여호와의 축복을 먼저 빌었어요. 그들에게. 그러니까 일꾼들도 보아스에게 같은 복을 기원한단 말이에요. 이게 참 복이 아름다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일꾼을 데리고 있는 주인 입장에서 그 일꾼들을 존중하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 앞에 복을 비는 모습, 이게 참 우리 모든 성도들 간에도 그런 아름다운 관계가 돼야 되는데 말이에요. 이 보아스의 행동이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신앙 인격자다. 그걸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보아스는 룻을 발견하고도 그녀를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친절을 베풀고 그녀에게 덕을 베풀었는데, 그게 보아스가 가진 신앙 인격이 또 그의 믿음과 덕망이 얼마나 아름다운 건가 그렇게 나타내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녀를 순수한 마음으로 보살펴주고 또 순결하고 온전한 온정이 넘치는 그런 성품의 소유자였다는 것이 보아스를 대한 우리가 존경을 가질 수 있는 마음이죠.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이, 이 룻기 주인공의 두 사람이 어쨌든 이렇게 만났습니다. 자, 루, 보아스가 룻이 누구냐고 물으니까 그 일꾼들을 책임자가 사환을 그 거늘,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합니다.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온 모압 여자인데 모압 소녀다. 아직 룻이 나이가 어렸나 봐요. 그의 말로는 그 어머니를, 시어머니를 섬기기 위해서 왔는데 단사에서 이삭을 죽게 하소서 하고 하는데 아침부터 와서 잠시 집에서 쉰 외에는 지금까지 계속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집이 어디냐? 룻이 일하다가 집에 쫓아갔다 이런 뜻을 이해하기 쉽습니다만 이 집이란 단어가 가옥으로 그냥 번역이 됐는데 아마 그 전후 문맥상 그 일하는 곳에 밭에 세워진 임시적인 오두막 또는 장막이나 움막, 또 주인이 낮에 방문하거나 밤에 지칠 때 쉴 수 있는 장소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 말이 맞아요. 왜냐하면 앞으로 이 움막에서 또 중요한 일이 벌어지거든요. 자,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아름답게 등장하는 이 만남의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하게 임했는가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또 늘 기억할 것은 하나님 사건은 우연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 모든 삶에도 하나님의 위로와 보호와 관심이 있다는 걸 알고 오늘 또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실 뿐 아니라 다시 또 성탄을 맞으면서 성탄이 주는 그 올바른 정신을 잘 새기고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겸손하고 진실되게 살면 우리 삶의 끝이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신다. 그런 놀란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가 우리 모든 성도들과도 함께하는 이 복된 성탄 되시고 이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여러 가지 사건과 상황이 있고 여러 가지 관계가 있습니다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인도를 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건에 결코 우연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귀한 은혜와 사랑으로 인하여 진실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인도되어져 가는 감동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처해 있는 모든 형편과 상황에 오늘 룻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아스의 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 은혜가 우리와도 함께하여 주시고 룻이 가졌던 그 희생정신, 또 남을 섬기는 마음, 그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 그것이 우리 삶에도 나타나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오늘 보아스가 보여준 그 열린 마음, 또 그 겸손하고 하나님을 향한 또 이웃을 생각하는 그 넓은 마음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있어서 우리의 옹졸함을 극복하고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백성들로 다시 한번의 성탄을 맞이하여 주의 기쁨이 되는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주를 사랑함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를 소망하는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